오빠, 나 지금 1200점이다.
너 1200점이야?
응.
뭐야, 엄청 많이 먹었잖아.
오빠, 이번 젠가야. 젠가 한 번에 부시기.
젠가? 오, 한번 해봐. 아!
우와!
와!
편안하게 아름이요.
백현! 아름아!
어?
여기에서 모든 걸 다 잘라버릴 수 있는 가위가 있다고?
모든 걸 다 잘라.
자, 우리 한번 다 자르러 가볼까?
오빠도 자를 수 있는 거야.
뭔 소리야!
<laughs>
오, 뭐야, 아름아, 우리 이건가 봐.
우와, 이거 칼이야?
어, 뭐야, 와, 시원해.
우와! 우와!
팬케이크, 와, 김밥도 차자자자자자.
김밥도? 짱! 와, 오빠 코코넛도 한 번에 쫙쫙쫙쫙 깔려.
그러게. 야, 맞아, 나 날아가는데, 아름아? 촤!
와! 오빠 하는 거 다 보인다.
차자자자자.
안 돼, 오빠 나 이거 못 잘랐어. 뒤로 어떻게 가?
아, 그러게. 나 이거 나 뒤에 못 잘랐는데. 아, 안 돼, 아름아, 날아야 돼.
아, 진짜. 날아, 계란!
날아, 날아.
아, 근데 오빠 이거 하니까 배고파.
그러게. 엄청 배고프다. 자, 아, 이거 다 잘라야 되는데. 와, 이거 얼마나 잘 되는 거야, 칼이.
그러니까 이거 손 안 베고 조심해야 돼. 와, 이거 어려운데?
그러게. 차차차차차! 마지막까지. 안 돼! 너 몇 점이야, 아름아, 지금?
나 지금 216점.
뭐! 나 157점인데?
에? 진짜?
어.
오빠 왜 그래?
에!
와, 키위 맛있어.
나 이제 다 자르면서 간다.
오빠 하이라이트 나왔다!
자라라라라.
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뭐야, 저거!
이야!
이야, 나도 간다. 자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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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자, 272점.
와, 이번 건 진짜 인정.
인정. 자, 팬케이크 다 잘라버리고.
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.
차차차차차.
안 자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안 자르면?
안 자르고 그냥 날아간다! 날아가 날아가 등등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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
점수를 못 먹잖아. 아, 안 돼. 이거 다 잘라야 되는데 자꾸. 안 돼. 키위도 잘라버리고. 자, 하이라이트. 차, 자자라라라라라라라, 자자라라라, 차.
오, 오빠 나는 하나도 안 자르고 그냥 날아왔어.
어? 날아왔다고?
어.
너 그러면 안 돼.
오빠 이제 돈도 자른다고. 돈은 자르면 안 되는 건데 이거.
야, 돈, 오, 그러게. 이거 돈 자르면 원래 안 되는 건데.
그러니까.
자, 이거 키위.
오빠다. 오빠 빨리 왔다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, 차차.
차다다다다다다다다 차차차차.
안 돼. 오, 좋았어. 차차차차. 좋아. 다 자르고.
난 이게 제일 좋아. 안 돼! 못했어.
와, 아름아, 너 이걸 못 자르면 어떡해?
안 돼!
다 자를 수 있는 건데.
아니 이럴 수가. 오빠, 아름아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하자.
타타타타. 그래, 너 이제 이거 칼 좋은 거 못 사.
딱딱딱딱딱.
그렇게 하면은.
아, 좋은 걸 살 수가 있구나. 오빠 지금 아, 740원?
그래, 나 지금 740원 모였다. 어.
확실히 난 날아서 와가지고 633점이야.
헤, 이제 아름이랑 난 차이가 나는구만. 다 자르고 가야 돼요, 여러분들. 비엔나들. 우리 알려줄게. 안 돼! 오, 진짜 잘랐다.
다이아몬드는 이거 안 잘라진다 그랬는데 다 잘라지잖아?
이건 다이아몬드도 자르는 가위이기 때문이야.
오, 그럴싸해.
자, 그러면 한번 한번. 잠깐만요. 아이고, 클릭하다가. 아이고, 아이템 어떻게 사 이거.
아이템? 잠깐만. 여기선 아이템 못 사. 밖으로 나가야 되나 본데?
아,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?
어.
그럴 리가 없어.
내가 한번 밖으로 나갔다 올게.
마!
진짜 밖으로 되죠?
밖으로 나가죠?
어.
이거 거의 다 깬 거 아니야 이거?
어? 깨는 게 있어?
자! 깨는 게 없어?
어.
있을 거야. 난 믿어. 자, 아, 점점 어려워지는데. 계란 자르고
우와, 진짜 어려워. 오빠 여기 구매할 수 있다.
구매할 수 있어? 좋았어.
어.
나 구매하러 간다.
5만원, 10만원. 우와, 10만원이 제일 비싼 거야.
잠깐만, 나 1,000원밖에 없는데.
1,000원짜리로 하나 살 수 있어.
어디?
여기.
오케이. 오, 뭐야, 수리검도 있네.
와, 여기 더 비싼 게 있구나.
좋아, 1,000원짜리 한번 해본다. 1,000원짜리 샀어. 좋았어. 가보자.
로벅스!
야, 알아, 너 뭐 하는 거야?
내가 300로벅스짜리 하나 사볼게.
좋아. 가보자 그러면.
오케이.
자, 가자. 뭐가 좀 다른가? 오, 뭔가 더 빠르게 잘리는 느낌인데 아름아?
똑같은데?
그래?
오빠 나 보여? 이거 멋있는 거?
오, 멋있는데 그거 진짜. 야, 그거 완전 그냥 근데 꾸미기잖아.
어. 아, 그러게. 이거 뭐야?
아니, 아름아, 이거 좀 잘 잘려.
그래?
확확실히 빠르게 잘림.
그래? 아, 그럴 리가 없는데.
와츄!
아, 근데 진짜 어려워졌다.
그래, 이거 어렵다고? 난 쉬운데?
응. 응? 그래?
이 정도는 쉬워야지.
킹 받네.
잠깐만, 나 이거 말고 좀 더 비싼 걸 사보고 싶어졌어. 네, 5만원짜리.
오.
와, 이거 완전 수리검, 수리검, 수리검!
우와, 오빠 그걸로 하면 근데 진짜 멋있겠다.
좋아, 나 한번 내가 5만원짜리 사볼게. 너가 10만원짜리 한번 사볼래?
뭔가 좀 이상한데?
너 그 비싼 거 샀잖아, 아름아.
아, 그런가?
비싼 거 샀으니까 그 수리검으로 하면은 엄청 멋있을걸?
그런가? 그럴싸해.
자, 잠깐만, 내가 먼저 써볼게.
응.
내가 먼저 쓰고 너가 이제 하는 거야.
어.
자, 간다. 수리, 아, 나 이거 안 꼈었네.
아, 어쩐지. 뭐야, 오빠! 좀 더 잘 잘리는 것 같다며!
아, 뭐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걸로 해볼게 그러면. 자석. 오, 근데 잘 잘려, 잘 잘려. 훨씬 잘 잘려, 아름아.
그래?
이거. 자, 그럼 내가 산 거 해볼게. 다시.
뭐지?
샹샹샹 서럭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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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럭. 완전 잘 잘려, 아름아.
잘 잘리긴 하는데.
차차 무슨 소리야? 엄청나게 좋은데.
우와, 멋있다.
와, 진짜 멋있다. 아름아, 네가 한번 사봐 이거 10만원짜리.
오케이, 좋았어. 근데 나 돈 먹은 것 같아.
무슨 소리야?
분명히 이거 구매했는데? 됐다.
자, 나 간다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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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나 레인보우 아우라까지 껴가지고 지금 간다.
쳐. 오. 와, 멋있는데?
빰빰빰빰빰빰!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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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와, 와, 뭐야? 엄청 빠르게 자르는데?
근데 좀 어려운데, 오빠?
뭐가 어렵다는 거야, 자꾸?
좀 어려운데? 와, 근데 이게 진짜 단면이 깔끔한 거 보여, 오빠?
그래.
아까 좀 울퉁불퉁했던 것 같은데.
짜란. 와우.
와, 이거 멋있다, 이거. 이거 진짜 완전.
야, 너 완전 멋있다, 그거.
그러니까 장난 아니지.
짱인데?
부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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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싱.
지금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싹둑싹둑 잘려요. 짜라라라라.
이걸로 팬케이크를 잘라봐야 돼. 와, 확실히 잘 잘려, 오빠.
진짜지? 잘 잘리지? 끝에 걸려도 잘 잘려.
그러니까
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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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역시 돈이 최고라니까. 이 힐링에는 돈이 있어야 돼.
그래. 나 한번 끝까지 한번 그냥 날아서 한번 가봐야겠구만.
오케이.
날아라 날아라.
나라라 나라라.
어디까지 가야 이게 좀 날이 안 듣는 데까지 가나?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. 팬케이크를 더 쌓아오시오. 짜라라라라라.
맞아, 완전 높게.
그래, 완전 높게. 와우.
와, 진짜 힐링 게임이다.
진짜 완전 힐링 게임이야. 드르륵. 와, 멋있다.
멋있어? 멋있는 거 맞아?
자자자자자자. 그래, 멋있어.
무슨 뭐가 멋있어, 오빠. 오빠도 아우라 하나 사.
아우라 하나 사라고? 알았어, 하나 사.
지금 간지라는 게 없잖아.
아, 오케이, 알겠어. 너 얼마짜리 샀냐?
정말. 나 300 로벅스.
이게 300 로벅스 가지고서 장난하나. 그럼 오빠 어둠의 다크로 간다.
오,
암흑물질!
과연
간다.
어떨 것인가?
아우라 간다. 암흑물질. 와, 암흑물질 하면 완전 그냥 어둠의 백현 흑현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오, 한번 해봐.
와!
우와!
멋있지?
오빠 멋있다.
이게 생각보다 좀 어려워. 이게 다 자르고 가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
그래, 그니까.
자, 김밥 4줄 빠바바! 자, 김밥 3줄 잘라라.
오빠, 김밥 나라에서 알바하면 엄청 잘하겠다.
어? 어. 그래, 나 완전 그냥 돈 많이 벌 수 있어 나.
그러니까, 아, 우리 이거 알바해야겠는데?
자, 그래, 이거 들고서 아름아, 이거 그 뭐야, 무생채 그 김치 만드는 곳 가자.
오!
완전 이거 물을 안 넣어놨네 제작자가 이거.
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아, 자, 물 안돼. 아, 저거.
아, 그렇네. 뭘 모르네.
뭘 몰라요.
오빠, 나 지금 1200점이다.
아, 너 1200점이야?
응.
뭐야, 엄청 많이 먹었잖아.
헉, 오빠, 이번 젠가야. 젠가 한 번에 부시기.
젠가? 오, 한번 해봐. 아!
우와!
와! 와, 편안. 와, 너무 시원한데?
진짜 편안. 인정.
인정, 인정.
오케이.
좋았어.
오빠, 나 이제 햄버거가 보인다, 앞에.
햄버거?
응. 저 햄버거도 아주 싹둑싹둑 잘라버려야 되는데.
자라라라라 자라라라라.
오빠 힐링 제대로 하고 있어?
나 완전 힐링 제대로 하고 있지. 자라라라라. 안돼! 저거 안돼! 아래를 놓쳐버렸다! 위에 거 자르려다가.
아, 근데 이게 힐링 게임이라지만, 은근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하나 못 자르면 진짜 이거 참 오늘 잠 못 잔다고.
그러니까 똑바로 해야 돼.
어서락.
이번 거 진짜 어렵다. 야, 이거 어떡해!
왜?
와, 진짜 어려워졌어 이제.
2000점까지 가면 뭐 다른 게 나오나?
그럴 수도 있어.
빨리 아름아 막 점수 쌓아봐.
오케이, 나 지금 1800점이야.
오. 자, 과연 2000점이 되면 뭐가 나올 것인지.
내가 봤을 때 2000점 나오면은 완전 쌍칼 사용.
쌍칼!
완전 멋있지?
과연.
뚫러라, 나의 2000점! 거의 다 왔다!
과연!
싹둑? 싹둑? 2000점 돌파!
2000점 돌파! 뭐 나왔어?
우와, 이게 뭐야?
뭐?
이거 진짜 대박이다!
뭔데?
우와, 오빠 아직 2000점 안 됐지?
오!
진짜 여기 대박이야!
대박이야?
오! 막 쌍칼 나오고 막 장난 아니야!
오! 아, 진짜? 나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해야겠다.
와! 아, 뭔 소리야?
아름이가 봤으니까 난 뭐 상관없어.
아, 무슨 소리야? 오빠도 끝까지 해야지.
아니야, 난 이 정도로 충분해.
아니야! 오빠도 빨리 여기로 와!
자, 오늘 이렇게 뭐든지 다 잘라버리는 가위 게임을 해봤습니다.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말하겠습니다.
아니야!
안녕.
아무것도 없었는데!
저 얼굴 뭐야 저건데?
어?
저 얼굴이 있는데 아름아?
뭐야 저거?
저거 뭐야? 저 뭐야? 아름아 너 이런 거 없었다며?
없었는데?
에?
어?